갑작스럽게 소변이 마려워지는 요절박 증상, 하루에 8번에서 10번 이상 화장실 가는 빈뇨 증상, 자다가 소변 때문에 여러 번 깨게 되는 야간뇨 증상, 소변이 너무 급해서 실수로 소변이 새게 되는 절박성 요실금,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한두 달 이상 지속되면
혹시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거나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서 참기 힘드셨던 적 있으신가요? 혹은 외출할 때마다 먼저 화장실 위치를 찾게 되시진 않나요? 오늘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겪고 있지만 창피하거나 노화라고 생각해서 방치하기 쉬운 질환, 바로 과민성 방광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과민성 방광에 대한 정의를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과민성 방광은 상당히 어려운 질환입니다. 요로 감염이나 악성 질환 같은 명확한 원인이 없는 상태이며 요절박이 나타나고 주간 빈뇨, 야간뇨를 동반하는 질환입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소변이 갑자기 마렵고 참기 어려운 그런 충동을 반복적으로 느끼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증상은 어떻게 되나요?
네, 증상은 보통 4가지 정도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갑작스럽게 소변이 마려워지는 요절박 증상, 하루에 8번에서 10번 이상 화장실 가는 빈뇨 증상, 자다가 소변 때문에 여러 번 깨게 되는 야간뇨 증상, 소변이 너무 급해서 실수로 소변이 새게 되는 절박성 요실금, 이렇게 4가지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한두 달 이상 지속되면 과민성 방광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과민성 방광은 도대체 왜 생기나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민성 방광은 어려운 질환인데요. 그 이유는 원인 파악이 어렵고 딱 정해져 있는 진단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질환들을 다 배제한 후에 임상학적으로 진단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원인이 명확하지는 않지만 방광 근육이 과도하게 예민해져서 조금만 소변이 차도 뇌로 강한 신호를 보내는 것이 아닌가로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요인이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노화, 스트레스, 불안, 카페인이나 알코올 과다 섭취, 그리고 방광염이나 신경질환, 당뇨병 등 기저질환도 연관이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기 때 잘 나타나며 남성의 경우 전립선 질환과 동반되기도 합니다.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 방광염이나 전립선 비대증이랑 비슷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증상만 보면 헷갈릴 수 있는데, 하지만 이제 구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방광염의 경우 소변을 볼 때 따갑거나 가렵거나 통증이 있을 수 있고 소변 검사에서 명확하게 염증이 확인됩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주로 소변 주기가 가늘어지거나 소변을 다 본 후에도 잔뇨감이 느껴지는 그런 증상들이 보통 나타나고요. 반면에 과민성 방광의 경우 통증은 없지만 소변이 너무 자주 그리고 너무 급하게 마렵게 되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배제 질환이기 때문에 다른 감염성, 악성 질환이 없음을 배제하기 위해 소변 검사, 전립선 검사 등을 함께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원장님, 그럼 치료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네, 치료는 행동치료가 있고 약물치료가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동치료로는 생활습관을 개선, 예를 들어 수면위생을 개선하기 위해 수분 섭취를 저녁까지만 하는 방법, 그리고 취침 전, 외출 전에 배뇨를 하거나 시간에 맞춰 배뇨하게 하는 시간제 배뇨, 그리고 카페인, 알코올 섭취를 자제하는 방법, 변비 치료, 금연, 체중 조절을 하는 방법, 그리고 요실금 증상을 완화시키기 위해 방광훈련과 케겔 운동을 하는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물 치료는 증상에 따라 방광수축 억제를 하거나 방광 이완을 도와주는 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항무스카린제, 그리고 베타3 아드레날린 수용체 약물 등을 사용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추가적인 내용은 진료 시 담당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주의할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민성 방광은 쉬운 질환이 아닙니다. 다른 질환으로 오인이 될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정확한 임상학적 진단이 필요한 질환이고, 치료의 효과가 적은 난치성 과민성 방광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까운 비뇨기과에서 진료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